설교를 준비하면서 지금은 천국에 가신 고 김중군 목사님이 생각이 났어요. 이분 한국대학생 선교회 씨씨씨의 전 총재셨죠. 무엇보다 이분이 말씀하신 것 중에 백문일답이 있어요. 수많은 청년들이 이 목사님 앞에 와서 인생에 관해서, 신앙에 관해서, 국가와 사회에 관해서, 정치와 통일에 대해서 수도 없는 질문을 쏟아냈어요. 백문을 했지만 답은 하나였어요. 예수 그리스도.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문제의 해결책이 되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되시고 답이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 어떤 분일까요? 첫째로 생명을 건 용서와 사랑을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음행하다 현장에 걸린 여인을, 잡혀온 여인을 주저함 없이 용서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왜 주저함 없이 용서하셨을까? 우리는 그 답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과 연관해서 해석을 해야 이 말씀이 이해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다, 이 말 속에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내 딸아, 네가 지은 간음죄, 음행한 죄는 하나님이 얼마나 미워하시는 죄인지 모른단다. 돌로 쳐 죽이라고까지 했어. 그런데 딸아, 안심해라. 얼마 후에 네가 맞아야 할 돌을 내가 대신 맞을 테니 안심하거라. 네가 죽어야 할 죽음 얼마 후에 십자가에서 너를 대신하여 죽을 테니 나를 믿고 안심하거라. 그 예수님과 함께라면 삶의 한계, 신앙의 한계 어렵지 않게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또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둘째로 한없이 나를 믿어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생명을 건 용서와 사랑을 하신 이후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말씀이 무엇일까요? 가라. 그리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당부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이 당부의 말씀 지키는 것이 정말 어렵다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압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몰랐을까요? 하지만 예수님은 믿어주시는 거예요. 한두 번 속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그냥 한없이 믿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숭고합니까? 삶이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삶의 한계, 신앙의 한계에 직면하셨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모든 문제 해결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세요. 그분과 함께 여러분의 인생의 한계를 잘 뛰어넘으시기를 바라요. 패역하고 음란하고 죄가 많은 이 소돔과 고모라 같은 세상에서 늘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